구독 구독.
네. 네, 이번 주까지 낼게요. 네, 얼마 나왔어요, 핸드폰 값이? 25만 원이요? 아, 혹시 내역서 볼 수 있나요, 그거? 네, 일단 이번 주까지 일단 낼게요. 네.
뭐해?
아, 진짜 짜증나게 하지 마. 가라고. 아, 진짜.
핸드폰 끊겼어?
내줄 거 아니면 가라고. 아, 짜증나게 하고 있어 진짜.
내가 내줄까?
내줄 거야? 아, 괜찮겠어?
갈.
아, 깨 안 해. 아, 진짜 짜증나게 하고 있어 진짜.
뭐해?
아, 진짜 지친다. 아, 이제 진짜 받아줄 힘도 없어요. 지친다 진짜. 막 가. 진짜. 아우, 진짜. 가라고 좀 제발 좀.
싸이가 그랬어. 지치면 지친다. 미치면 이긴다.
미친 새끼 아니야 진짜. 돈도 없어 죽겠구만 진짜.
그지 새끼 갈치.
갈치?
갈증. 갈망.
아, 진짜 짜증나게 하고 있어. 씨.
갈게.
아, 진짜 이상한 얘기 하는데 진짜 너 자꾸 뒤진다.
뭐해?
너는 뒤졌다 진짜. 뭐 아까 뭐? 갈치, 갈망? 너는 뒤졌다. 기다려. 가래, 가리, 갈모, 갈기, 가리, 갈기, 갈늪, 갈구, 갈판, 갈판, 갈포, 갈밑, 갈반, 갈포, 갈풀, 갈일, 갈입, 갈입, 갈력, 갈롱, 갈루, 갈류, 갈륨, 갈단, 갈손, 갈수, 갈미, 갈제, 갈전, 갈조, 갈렘, 갈래, 갈범, 갈변, 갈병, 갈봄, 갈부, 갈싹, 갈산, 갈삿, 갈앙, 갈도, 갈근, 갈열, 가름, 갈라, 갈통, 갈돌, 갈동, 갈두, 갈숲, 갈식, 갈신, 가리, 갈목, 갈문.
갈게.
아, 뭐 이렇게 정확하게 얘기하는데? 아, 너 진짜 진짜 왜 내 노력을 가만히 알아 진짜.
Let's go. Straight up the top, just so you know, ain't no stopping us. Yeah, I see you been watching us. You could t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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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t you better off I ain't a spectate from the audience. Why you hating from the bleachers? Cheerleaders is loving us. Grab a pom-pom, baby. Last year we was last place, this year we in first. We was hungry for the title, now we quenching our thirst. You was on your best behavior, yeah, we on our worst. Killing, killing the competition, rolling round in our